세계 최대 규모 비즈니스 클래스를 높이다. 성공의 랜드마크를 넘어 월드 클래스에 올라서다. 최고 사십 층 오션뷰 프리미엄을 즐기며 성공 비즈니스를 누리는 차원이 다른 비즈니스의 시작. 동북아 무역의 중심이 될 대한민국 대표 월드 클래스 지식산업센터 오션센트럴비즈는 평택시 포승읍 만호리 육백팔십칠 다시 이 번지 일원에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사십 층 규모로 건립되며 서해바다를 내려보며 평택의 새로운 비즈니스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하늘을 향해 더 높이, 바다 위 세상으로 더 넓게 뻗어나가는 오션센트럴비즈는 평택항과 서해안 평택시흥 고속도로 및 서해안 복선 전철을 이용해 수도권 및 서울로 빠른 이동이 가능한 광역교통 프리미엄을 선사합니다. 월드 클래스 지식산업센터 오션센트럴비즈는 평택항 개발사업 라인의 시작점으로 첨단산업 클러스터 등을 갖춘 경기 자유구역 평택포승 비아이엑스가 인접해 있으며 현대모비스, 현덕지구, 평택항만 배후단지와 자동차 미래산업을 이끌 평택 자동차 클러스터가 조성될 예정으로 클래스가 다른 미래가치 프리미엄을 선사합니다. 세계를 뛰어넘은 매머드급 스케일, 평택의 새로운 랜드마크 오션센트럴비즈는 건물 내 차량 진입으로 효율성을 증가시킨 드라이브인 시스템과 차량 호실 입구 접근 및 하역이 가능한 door to door와 최대 육 점 구 미터의 높은 층고 설계, 입주 기업에 최적화된 삼성 스마트 띵스랏 서비스로 대한민국 비즈니스의 클래스를 높였습니다. 자연 속 쉼이 함께하는 새로운 지식산업센터 오션센트럴비즈. 바쁜 일상 속 테라스 가든과 중앙수변공원에서 누리는 힐링 라이프는 새로운 내일의 희망을 열어갑니다. 때로는 실리콘밸리처럼, 때로는 센트럴파크처럼 세계 최대 규모 항만 복합지원시설 오션센트럴비즈는 바다를 맞이하고 성공을 마주합니다. 단 하나의 월드 클래스, 모든 것을 다 갖춘 비즈니스 인프라로 비즈니스 클래스를 높이고 성공의 속도를 높입니다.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한 대한민국 대표 건설사 대우건설이 시공하며 상상과 이상이 실현되는 대한민국 대표 지식산업센터 오션뷰 프리미엄 오션센트럴비즈.